아, 남편은 또 여기는 시화 나래휴게소.
여기 어디 왔습니까?
작년 시월 달에 왔을 때 공사를 해서 전망대를 못 올라갔어.
음, 음, 여기 전망대 저 위에 저기 전망대는
저 전망대. 우린 오늘 여기에 올라갈 수 있을까 없을까? 분명히 블로그에는 올라갔던 사람들이 있었는데, 와, 아직 구월 말이 돼가는데도 햇빛이 너무 뜨거워서 눈을 못 뜨겠어. 다 타게 생겼구만. 근데 저 밑에 카페 같이 생긴 데 안에 사람이 막 있는데? 카페 동이.
이, 이, 이 층에서 엘리베이터 사용 금지되는데? 일 층에서.
여기는 카페 동이만 들어갈 수 있는 건가 봐.
음, 일 층에서 엘리...
달전망대 가는 길. 아하, 여기서 타야 되는 건군요. 엘리베이터 이십오 층에서 내려서 전망대에 왔어요. 와우. 그러면 이쪽이 호수고 이쪽이 바다인 거야.
음, 바다. 음,
배수 중이라고 글씨 써 있어.
음.
우리가 차로 온 길이 이렇게 응, 일직선으로 쫙 물이 와 짝짝 빨려 들어가는 게 보인다.
이 길로 이렇게 온 거야.
여기 위에도 카페가 있네. 오늘 구름이 많이 껴가지고. 오, 바닥 보이는 데다. 나 못 가겠는데. <laughs> 너 어떻게 들어갔어? 거기를. 겁도 없이. 아니, 아우, 밑에 쳐다보지를 못하겠어. 여기는 시화 나래휴게소. 저쪽에 뭐 맛있는 걸 파나?
다리를 건너서 저쪽으로 가서 이렇게 나와서 절로 가서 이렇게 차를.
어. 풍력 발전기. 바람개비가 막 돌고 있다. 여기는 커피숍이라 들어, 들어가도 돼?
음, 커피 들어가도 돼. 안전하게 한 명 없어. 아, 섬이 하나 있어, 저기.
이게 아까 저 밑에서 이렇게 바라보던 그 섬 아니야?
아, 그래서.
응. 다시 원래 자리로 돌아왔다. 바로 아래서 보니까 더 커 보여. 우리 방금 갔다 온 전망대. 이제 갈 거야. 안녕. 여기는 카페 블루 웨이브. <laughs> 파도가 몰려오는데 보드, 서핑보드를 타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. 와, 시원하겠다. 이런 풀이 네 개가 있대요. 와, 파도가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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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와, 소리가 진짜 바다에서 파도 치는 소리가 나는 것 같아.